여러분, 환영합니다. 오늘은 POCO F eight Ultra에서 Magic Eraser 도구를 사용해 사진에서 객체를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메라 앱을 열고 사진을 찍으세요. 예를 들어 저는 이미 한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편집 아이콘을 사용해서 편집 메뉴를 여세요. 그 다음 왼쪽으로 swipe해서 Create 부분을 선택하세요. 여기서 ERASE 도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샤오미 계정에 로그인해야 합니다. 또한 이 계정은 구글 계정을 사용해서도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미 로그인을 했으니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. Erase 도구를 선택하면 됩니다. 여기서 객체 제거, 사람 제거, 반사 제거 또는 직접 제거할 대상을 선택하는 등 여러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제 사진에서 배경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저는 먼저 수동으로 직접 선택을 한 뒤 이렇게 마커를 사용해서 제거하고 싶은 불필요한 요소들을 모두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짜잔! 이렇게 작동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